자, 여기 카드가 있습니다. 이 카드는 여러 가지 숫자도 있고 무늬도 있고 뭐 다양하게 있겠죠. 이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를 골라 주십시오. 요거요? 요거. 자, 잘 기억을 해 두세요. 자, 6 하트네요. 자, 여기 친구를 하나 소개를 해 드릴게요. 이 친구는 병아리인데 냄새를 굉장히 잘 맡는 개코 병아리입니다. 자, 이 선택하신 카드 냄새를 잘 맡고 있어. 자, 이따 부를 테니까 좀 쉬고 있어. 그래. 자, 병아리가 냄새를 맡았죠. 자, 이거를 잘 섞어서 막 이렇게 흔들어 놓겠습니다. 자, 어디 갔는지 모르겠죠. 자, 이제 병아리가 아까 냄새를 맡았기 때문에 찾을 거예요. 자, 이제 찾아봐. 자, 갑니다. 가요. 자, 어떤 거, 어이구, 여기에 딱 올라갔네. 나머지 다 치우고, 마치 이불 깔고 누운 것처럼 딱 이렇게 누웠네. 그죠? 자, 요거를 보면 아까 6하트였죠. 네, 6하트 찾았습니다. 이렇게 병아리가 냄새로 상대방이 고른 카드를 찾아내는 마술이었습니다. 자, 그런데 한 가지 더 놀라운 일이 있죠. 자, 주문을 딱 걸어주면 아까 고른 카드 뭐라 그랬죠? 6하트라 그랬죠. 6하트가 전부 다 6하트로 바뀌는 그런 마술입니다.